와, 전설의 그 명차다. 명차. <laughs>
와우, 팀장님이 또 카메라를 잡으셨네요. 와, 팀장 이 차 좀 아시나 보네. 명차인지는 또.
아이, 그래도 이 차 내가 많이 팔아봤지.
응?
<laughs>
이 차량 그 신차가가 7천만 원 정도 되는 차량인데, 와, 지금 진짜 딱 타기 좋은 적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옵션이면 옵션, 그리고 진짜 명차잖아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솔직히 말하면 이 차는 솔직히 우리 형님들한테 <laughs> 솔직히 말하면 우리 형님들이 아, 나는 이 차 많이 팔면서 또 에피소드 많이 들어봤거든.
응, 응.
근데 진짜 추억이 있는 차더라고. 추억이 있어. 그때 당시에는 솔직히 7천만 원이면은 인천에 뭐 빌라 좀 비싼 데나 아파트 싼 데 같은 데는 요 차값이면 살 정도의 가격이 나왔던 차니까 그때 당시에는 조금 타고 싶어도 좀 부담감이 있어서 못 탔지만 지금 이렇게 주행거리 짧고 상태 좋은 차들은 아직까지도 중고차 시장에서는 핫하거든.
맞아요.
그래서 우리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나온 차량 함께 보러 가실까요? 함께 가시죠.
이렇게 가시죠. 영상 보러 왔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고 가야지.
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형님 누나들 반갑습니다.
와, 와, 아까 그 카메라 잠깐 들었는데 설레더라고요.
와우, 설레?
예. 네.
날 봤더니 설레?
아, 그냥 카메라 잡았더니 설렌다고요.
<laughs> 아, 그래?
진짜 얼토당토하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진짜.
아, 그러고 보니까 우리 구독자 분들이 댓글 달았더라고.
예, 예, 예.
촌스럽다고. <laughs> 네.
팀장님? 아, 촌스럽다고?
<laughs> 근데 정이 있대.
아, 정이 있대요?
정이 느껴진대. 그러신 분들 많더라고. <laughs>
아, 그리고 뭐 이런 소리도 사실 많이 들어요. 저희 그 구독자님, 고객님들 오시면은 이 현장으로 찾아오시면 이 얘기 하더라고요. 아, 넘버원보다 넘버2가 낫네.
아, 그래?
예, 이런 소리 많이 들어요.
<laughs> 아, 그래?
예, 진심으로.
우선은 그런 얘기 그만두고 차에 대한 얘기를 해야지. 차에 대한 얘기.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또 에쿠스 마지막 모델을 준비를 했잖아요.
예, 예,
그지? 근데 저도 이 차를 많이 팔아봤거든요.
예,
많이 팔면서 또 에피소드도 많이 듣고 했는데 우리 형님들 중에서 이제 차 구매하셔가지고 그때 당시에 너무 비싸가지고 차를 못 샀는데 지금은 가성비가 너무 좋아졌어요.
어, 맞아요.
뭐 이제 솔직히 말해서 에쿠스 마지막 모델이 인기가 가장 많고요.
예,
그다음에 주행거리 10만 내외 차량들은 아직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네.
어디 가서 빠지진 않는 모델이니까.
아, 그 당연하죠.
승차감 하나면 승차감, 또 옵션이면 옵션, 빠지는 차는 아니기 때문에 아직도 사랑을 받고 있는 차량인데요.
응, 응, 응. 맞아요. 응.
자, 그럼 또 뭐 할 말 있어요?
이 차량 뭐 특별하게 할 말 없는데 또 시키니까 젊은 층 분들도 좀 많이들 선호를 하시더라고요. 이 차량을요, 보니까는요.
맞아요. 맞아요. 저는 맞아요. 젊은 층은 그래도 검정색보다는 하얀색 바디 에쿠스를 많이 선호를 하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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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만큼 아직까지도 중고차 시장에서 사랑을 받고 있는 에쿠스 마지막 모델로 준비를 했고요.
음, 음, 음,
정말 가성비가 좋아졌어.
어, 음, 음.
요 정도 급 10만 킬로의 무사고급이면은 1300, 1400까지도 갔었는데 지금은 너무나도 80% 이상 감가된 금액으로 오늘 준비를 했고요.
네, 맞아요. 음, 어,
이 차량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1인 신조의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예, 예,
그럼 빠르게 스펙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2014년형이고요. 2013년 9월에 출고된 에쿠스 380 모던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오, 네,
자, 위쪽으로 보시면 썬루프 적용되어 있고요.
아, 네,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어, 네.
그리고 옵션은 기본적인 옵션도 빵빵해요.
아, 그죠?
자, 그러면 빠르게 전면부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상태요, 깨끗해요. 큰 돌팀 현상 안 보여주고 있고요. 오, 너무나도 유리 상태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어요.
어,
그냥 약간의 사용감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맞아요. 반대쪽도 깔끔해요.
맞아요.
약간 이제 사용감만 있다고 봐주시면 되고요.
물론 영상 찍기 전에 전체적인 검수를 하잖아요.
어, 음,
외판 상태 너무 훌륭하다, 양호하다라고 미리 한번 예고를 드리고요.
음,
전체적으로 외판 상태 너무 훌륭해요.
음,
후드 부분도 큰 돌팀 현상 안 보여지고 있고요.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라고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봐봐요. 이 크롬 있잖아요. 이게 상징이잖아요.
네, 네.
에쿠스의 상징. 또 우리 형님들은 또 요걸로 이제 가늠한단 말이에요. 앞에서 운전할 때 요거 보면서 얘가 안 그래요?
아, 그래요? <laughs> 아, 그래요?
운전할 때?
<laughs>
요거 보면서 감지하잖아요. 앞에 어느 정도 기니까.
어,
자, 얘도 크롬 부분에서 관리 잘 못하면 막 녹슬고 까지고 그래요.
어.
근데 얘, 예, 맞아요.
아, 첨단 장비였네. <laughs> 어,
요것도 제가 봤을 때는 광을 잘 내신 것 같아.
어, 음,
자, 앞에 이거 뭐라고 해야 돼? 자유, 뭐, 여신상이라고 해야 되나? <laughs> 말투가 에쿠스 요거 잘 관리돼 있다 말씀드리고요.
예, 음,
앞쪽에 크롬 부위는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자, 그쪽은 뭐 어때요?
여기는 뭐 특별하게 나무랄 데가 없다. 헤드램프도 백화연서지 깔끔하고요.
맞아요.
와, 앞범퍼도 뭐 특별한 거 없이 깔끔합니다.
맞아요. 자, 반대쪽 헤드램프 상태도요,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자, 이 차량은 HID, 반짝반짝이는 하얀색 HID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앞쪽에 보시면 전방 센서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앞모습은 너무나도 양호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다 말씀드리면서요.
네.
운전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함께 가시죠.
자, 운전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운전석 측면부, 와, 외판 상태도 너무나도 준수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제가 지나가면서 또 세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대 부분요, 어우, 깨끗해요. 약간은 그냥 사용감 정도라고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타이어 트레드 더봉, 와우, 거의 신품급 타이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80% 이상 남아있는 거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휠 상태는 다이아몬드 커팅이 적용되어 있고요. 18인치 휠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휠 상태는 모서리 부분에 약간의 그냥 주차 흠집 있는 정도고요. 제가 봤을 때는 영상에는 잘 잡히진 않을 것 같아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앞도어 쪽, 와우, 거의 문콕도 안 느껴질 만큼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뒷도어 쪽 역시 쿼터까지 더봉, 와우, 외판 상태, 운전석 쪽 외판 상태는 너무나도 준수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자, 뒷타이어 트레이드 역시 많이 남아 있습니다. 한 80% 정도 남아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휠 상태는 모서리 부분에 살짝의 주차 흠집 있는 부분이 있고요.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자랑할 게 뭐가 있냐, 썬팅 상태도 아주 양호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한번 재시공을 하신 것 같아요. 썬팅 상태마저도 양호하게 잘 관리된 차량이고요. 또 실내 상태도 아주 깨끗하더라고요. 자, 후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는 이따가 보도록 하시죠. 함께 가시죠. 2014년형 에쿠스 마지막 모델, 자, 후면부에 왔습니다. 자, 후면부 모습도요, 와우, 너무나도 깨끗하게 잘 관리해 준 게 보여지고 있고요. 자, 보시게 되면 테일 램프 상태, 와우, 흠집이나 손상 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반대쪽 역시 너무나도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신 게 보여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후면부에서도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외판 상태는 너무 준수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엠블럼도 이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VS380 모델이고요. 뒤쪽에 보시게 되면 후방 카메라 적용되어 있고요. 후방 센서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냥 약간의 사용감 정도라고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 트렁크 공간 안 보여드릴 수 없죠. 자, 트렁크 보시게 되면은 트렁크마저도 너무나 깨끗하게 잘 사용해 주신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런 가니쉬 부분은 이제 막 험하게 탄 차들은 가니쉬 부분 깨지거나 파손된 부분 많은데 이 차량 그래도 양호하게 잘 사용해 주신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배터리도 잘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빠르게 보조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보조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타이어 트레이드는 아주 많이 남아있습니다. 80% 이상 남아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휠 상태는 모서리 부분에 약간의 주차 흠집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휀다 부분 깨끗해요. 하지만 위쪽에 보시게 되면 붓터치 하나 들어간 부분이 있고요. 자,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를 하고 있고요. 앞도어 쪽 역시 문콕 하나 느껴지지 않은 만큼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뒷도 쪽 마찬가지로 깨끗하고요. 자, 커터까지 따봉. 와우, 외판 상태는 전체적으로 너무나도 준수하게 잘 사용해 주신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중고차 특성상 부분 판금이나 도장은 들어갈 수 있다는 거 미리 한번 고지를 해드리고요. 자, 뒷타이어 트레이드 역시 많이 남아있는 모습, 80% 이상 남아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휠 상태도 모서리 부분에만 살짝의 주차음점이 있는 부분이 있고요. 저는 중고차 이렇게 방송하면서 제일 기쁠 때가 언제냐면 타이어 트레이드 많이 남아있을 때. 야, 80% 이상 남아있으면 그래도 이제 중고차 타이어 트레드가 별로 없다 보면은 또 가져가가지고 이제 또 타이어 교환하셔야 되잖아요. 그럼 한 짝당 18인치니까 못해도 한 18에서 20만원 정도 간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면 4개 교환하려면 얼마예요? 80만원 들어가잖아요, 대략. 근데 그거 먹고 들어가는 차다. 그래서 타이어 트레이드 많이 남아있는 차 설명드릴 때는 너무 기쁩니다. 그만큼 또 자랑한 거죠. 자, 여기서 저희가 항상 성능기록부 고지를 해드리잖아요. 성능기록부 첫째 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장 부탁드립니다.
네.
자, 첫째 장 보여드렸고요. 이 차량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보험 이력은 한 70만원 정도 입더라고요. 그거 빼놓고는 사고 없이 너무나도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신 차량이고요. 또 거기에 1인 신조 차량입니다. 자, 두 번째 상태 점검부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자, 상태 점검부 보시게 되면 엔진, 미션, 주요 부품에서 미세누유 없는 올량호 차량이고요. 와우, 차 상태도 너무 끝내줍니다.
그죠.
자, 실내로 한번 이동해서 실내 상태는 어떻고 실내 어떤 옵션이 적용됐는지 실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함께 가시죠.
자, 에쿠스 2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와우, 2열 역시 너무나도 깨끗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먼저 시트 상태 먼저 말씀드려볼게요. 시트 상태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이 약간의 사용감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armrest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 앞쪽에 오디오 장치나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또 이 차량 원터치로 릴렉스 기능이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원터치로 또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원터치로 다 움직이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 다시 오, 너무 편한데요? <laughs> 재밌어 근데 이게. 자, 그리고 리턴 버튼 하나 번만 딱 누르면 다시 원터치로 제자리로 돌아오게 되는 기능이 들어가 있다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3존 오토 에어컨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뒷열 역시 독립적으로 온도 조절이 가능하다 말씀드리고요. 열선 시트까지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화장 거울도 잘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담배 냄새도 전혀 안 나고 있고요. 천장도 이렇게 고급스럽게 스웨이드 재질로 되어 있어가지고 너무 좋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고지 안 해드린 부분이 있는데 요게 좀 에쿠스의 고질병이에요. 여기가 잘 깨져요. 이 부분은 감안하셔야 될 것 같고요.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 12V 시거잭 두 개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 안쪽은 거의 사용을 안 하셨는데 왜 깨졌지? <laughs> 자, 그러면 이제 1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그러면 도어 트림 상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도어 트림 상태 깨끗하게 잘 사용해 주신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에쿠스답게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전동 사이드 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사이드 미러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좌석이 오토 윈도우고요. 자, 원터치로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2열 한번 볼까요? 2열도 이음 없이 <laughs> 너 피곤하지? <laughs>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사운드도 너무 좋아요. 자, 운전석 시트 상태 말씀드려볼게요. 운전석 시트 상태도 위쪽은 너무 깨끗한데요. 자, 밑에 쪽으로 보시게 되면 약간의 사용감 정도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동 시트 상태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헤드레스트까지 잘 동작되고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전방 센서, 그리고 차체 자세 장치, 헤드업 디스플레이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전동 telescopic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열선 핸들 버튼은 뒤쪽에 숨겨져 있네요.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실내로 이동해서 실내에 어떤 옵션이 있는지, 그리고 상태 어떤지 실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먼저 보조석 시트 상태 먼저 말씀드려 볼게요. 보조석 시트 상태 해지거나 찢은 부분은 없지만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당연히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walk-in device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빨리 탑승하시죠. 자, 실내에 탑승을 했고요. 오, 실내 상태는요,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해서 너무나도 양호하게 잘 사용해 주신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오, 너무 좋습니다. 자, 그러면 대시보드 상태 한번 보여주세요. 대시보드 상태도 양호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또 에쿠스 마지막 자, 모델은 또 디지털 클러스터가 적용되어 있잖아요. 자, 그래서 요게 좀 매력적이에요. 자, 정확하게 주행거리는 10만 9,069km를 정확하게 주행한 차량이고요. 경고등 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스티어링 휠 상태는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뒤쪽으로는 오토 라이트 적용되어 있고요. 옆쪽으로는 오토 레인 센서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는 이제 미디어 장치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음성 인식, 블루투스 다 가능합니다. 자, 반대쪽으로는 이제 크루즈 컨트롤 조작할 수 있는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자, 위쪽으로는 ECM 하이패스 룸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블루링크 가능합니다. 자, 블루링크 가능하면 또 우리 형님 누나들 좋아하시잖아요. 먼저 차량에 탑승하시기 전에 시동 걸어 놓고 원격으로 이제 공조장치 조작할 수 있어서 여름에는 좀 시원하게, 겨울에는 따뜻하게 또 할 수 있어가지고 우리 형님들보다는 누님들이 좋아하는 옵션 블루링크 들어갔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밑에 쪽으로 보시게 되면 정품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듀얼 오토 에어컨 적용되어 있고요. 자, 3존 오토 에어컨이죠. 그리고 밑에 쪽에 보시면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적용되어 있고요. CD 플레이어 잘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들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aux 단자, USB 포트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자, 밑에 쪽에 보시게 되면 또 에쿠스 마지막 모델의 상징, 이 기어봉은 여기저기에 많이 쓰입니다. 진짜로 뭐 맥스크루즈도 쓰이고 모하비에도 쓰이고 쓰임이 많은, 자, 에쿠스 전자기어봉이 그만큼 다른 차에도 사랑을 받고 있는 에쿠스 기어봉이고요. 그립감도 너무 좋죠. 진짜 에쿠스 기어봉은 진짜 이게 진짜 따봉인 것 같아요. 진짜로 어떤 차에 봐도 조금 꾸며놨다 하면은 이 기어봉 들어가 있어요. 자, 그리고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후방 카메라 화질, 자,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 이렇게 유도선도 잘 움직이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그리고 밑에 쪽에 보시게 되면 드라이브 모드를 설정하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옆쪽으로는 오토 홀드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쪽에는 통풍, 열선 적용되어 있고요. 리어 커튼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리어 커튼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고 있습니다. 자, 옆쪽으로는 보조석까지 통풍, 열선 적용되어 있고요. 이고 컵 홀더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안쪽으로 armrest 공간은 12V 시거잭 두 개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실내 상태도요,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해서 뭐 담배 냄새도 전혀 안 나고 있고요. 너무나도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썬루프까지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썬루프 역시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나가서 가격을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뭐 80% 이상 감가됐죠. 자, 함께 가시죠.
와, 와, 진짜 에쿠스 정말 깜짝깜짝 놀랐어요.
와우,
뒤에 공간이 왜 이렇게 넓은 거예요?
에쿠스니까.
아, 그죠? <laughs> 에쿠스, 아, 그죠?
<laughs> 에쿠스니까.
명쾌하신데요?
그래. <laughs> 맞아요, 맞아요.
정리가 딱 됐습니다. 에쿠스라서.
자, 1인 신조로 관리돼 있는 2014년형 에쿠스 모델 보셨고요. 간단하게 스펙 정리해드리고 가격 오픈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4년 에쿠스 380 모던 등급의 차량이었고요. 썬루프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적용되어 있는 관리 잘된 무사고 차량이었습니다. 뭐 통풍 시트에 실내 상태 너무 깔끔하고요.
네.
물론 타이어 트레이드도 아주 많이 나옵니다.
맞아요.
소모품 중에 가장 비싼 부분 타이어잖아요. 타이어는 그냥 공짜로 가져가시면 되는 거니까요. 자, 옆에 보이는 에쿠스 차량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금액은?
1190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너무 좋은데요?
와, 맞아요. 진짜로 이 차가 그래도 신차가가 7천만 원에 육박하던 차량이었거든요.
와, 예. 그죠? 응.
한 83%, 4% 정도 감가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지금 뭐 차 상태도 주행거리도 아주 좋아요. 연식 대비해서 아주 짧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예. 응. 와.
아직도 사랑받는 에쿠스 차량입니다.
아.
자, 이 차량 한번 보고 싶다, 한번 주행해보고 싶다, 한번 구경해보고 싶다 하신다면 바로 위에 이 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타이밍 못 맞췄구나.
네.
<laughs> 자, 그러면 여기서 끝난 거 아니죠?
<laughs>
빡! 소원성취 빡! 만수무강 빡! 만사형통 부자돼서 킹카에서 차를 구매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맨 끝에 넘버 2가 하는 멘트를 날려야 내가 인사를 하는데.